동녘글밭 이월 십팔일 토요일, 기적은 이렇게 새벽에 일어나지 못했던 어제였습니다. 너무 늦게 잠을 청했으니까요. 이른 새벽은 아니지만 이른 아침쯤은 되었습니다. 일어나 습관처럼 손전화를 집어들고 페이스북을 훑어보았습니다. 지난밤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를 알아보려는 저의 마음이 몸을 움직인 것이죠. 그 몸짓은 알싸했던 지난 토요일 촛불 집회에 이재명님이 말씀에 머물렀습니다. 좀 긴 듯하지만 끝까지 제 마음을 끌었습니다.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 문제를 비롯하여 사드 철회에 따른 대미국 문제, 외교 문제, 그리고 노동 문제 등 거침없이 내뱉는 님의 생각을 그대로 들었습니다. 촛불 집회 현장에서 한 즉석 연설이었지만 잘 정리된 그야말로 멋진 연설이었습니다. 마치 또 다른 노무현의 연설을 듣는 듯이 느껴졌으니까요. 그 연설이 멋지다는 느낌을 받았던 것은 님의 말씀에 힘이 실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님의 말씀에 믿음이 갔기 때문입니다. 님의 말씀에 행동으로 실천하시는 님의 모습이 겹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순간 하늘에 고맙다는 마음이 들었죠. 어쩌면 이렇게 어려운 바로 이때에 하늘은 이 님을 내셨을까요? 이처럼 즉석 연설을 듣고 가지게 된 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말씀 중간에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이라고 외치는 소리에 따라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으니까요. 언뜻 언뜻 지나가는 님의 말씀을 듣곤 하면서 그냥 괜찮은 님으로만 여겼었죠. 그런데 이렇게 찬찬히 듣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순간 이번 대통령 선거는 기적을 낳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기적은 하늘이 하는 일입니다. 그 기적은 무지런히 백성들이 하는 것일 테지요. 백성이 곧 하늘이니까요. 우리는 일상에서 수없이 많은 기적을 만납니다. 그런데 그 기적은 이런 모습으로도 우리의 곁으로 오는구나를 실감하게 됩니다. 탄핵 심판을 앞둔 내일 토요일은 더 많은 님들이 참여하여 촛불을 들 테지요. 어느덧 봄 기운이 느껴져 그야말로 데모하기 딱 좋은 날이니까요. 촛불은 자신을 태워 주위를 밝힙니다. 촛불은 자신을 찾게 하고 너의 앞길을 비추어 잊었던 우리를 건집니다. 촛불은 정녕 우리나라 좋은 나라의 앞길을 훤히 비출 테지요.
귀 있는 님들은 목이 터져라 외치는 무지렁이 백성들의 소리를 들을 것입니다. 눈 있는 님들은 촛불을 지켜든 무지렁이 백성들의 이글거리는 눈빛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깨달음이 깊은 님들은 내일의 그 감격을 미리 간직할 수 있을 테지요. 오늘의 그 촛불에서 우리를, 우리의 내일을 건지는 기쁨의 시간들로 가득 채우길 빕니다. 고맙습니다.